안녕하세요. 생각의창 국어학원 중등부를 맡고 있는 박서윤입니다. 네, 지금부터 중학교 2학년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어교육, 우리 생각의창 국어학원의 중등교육의 목표는 독서 논술과 중등 국어로 생각의 힘을 기르는 독서 논술, 그리고 기초를 튼튼하게 다지는 중등 국어입니다. 자, 이것을 위해서 저희가 독해력을 키우는 어휘 학습이라고 해서, 네, 어휘력은 어떤 모든 국어 학습의 기본이 되기 때문에, 네, 어휘력 그리고 독서력, 자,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국어 학습 능력을 키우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거를 위해서 저희가 독서 수업을 진행 중입니다. 자, 일단 도서 목록을 한번 보시면 진로부터 인문사회, 경제, 과학까지, 네, 균형 있는 사고를 위해서, 네, 아이들에게 균형 있게 독서를 하게끔 저희가 이렇게 책을 선정했습니다. 1년에 8권의 책을 읽습니다. 8권의 책을 읽고, 그리고 이제 그 매주 늘 다른 형식의 글을 4편씩 써서 한 달에 4편, 그리고 1년이면 32편의 다양한 글쓰기를 통해 사고력을 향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8권 외에는 이제 내신이 진행되기 때문에 저희가 내신 때는 따로 독서 수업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저희는 뭐 어머니들께서 책을 너무 조금 읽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한 권의 책이라도 조금 더 꼼꼼하고 정확하게 읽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꼼꼼하게 이제 글을 읽고 본인 스스로 그것에 대한 내용 요약을 하고 또 자신의 그 어떤 생각과 느낌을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자, 먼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이제 독서 수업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그 계획된 그 계획표대로 해당 범위를 읽어오고 이제 과제로 독서 일기장을 작성해 옵니다. 여기에는 이제 요약과 그리고 본인의 어떤 생각, 감상평을 쓰게 되어 있는데, 그냥 감상평을 쓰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새롭게 알게 된 거나 더 알고 싶은 내용 또는 그 부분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이 어딘지, 네, 이제 찾아서 본인이 정리를 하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 독서 일기장을 해갖고 오고 저랑 같이 이제 그 독서 내용 학습 그리고 내용 확인 학습뿐만 아니라 아이들이 그 어떤 주제에 대해서 이제 비판적 사고나 공감적 사고를 할 수 있도록 발문을 만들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우리가 읽어온 그런 어떤 독서 그 주제와 관련해서 독서 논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이제 우리 아이들이 이제 독서 일기장을 써올 그 양식입니다. 일단 요약하기에서는 그 해당 범위에 있는 전체 내용을 바탕으로 요약을 하게끔 하고, 그리고 새롭게 알게 된 사실, 느낌을 간단히 적거나, 네, 간단히 적어오면 제가 이제 아이들이 돌아왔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피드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읽었던 부분 중에서 이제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어휘라든지 또는 꼭 알아야 되는 필수 어휘를 바탕으로 저희가 한번 한자로도 공부를 하고, 그리고 어휘 같은 경우에는 단독으로 쓰인다기보다는 그런 상황 맥락이나 쓰이는 맥락에 따라 이제 어휘를 이제 뜻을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짧은 글짓기를 통해 이제 아이들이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러한 어휘를 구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학습지를 작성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후에 이제 배웠던 내용에 대해서 내용 확인뿐만 아니라 또 본인의 생각은 어땠는지, 이것을 통해 무엇을 느꼈는지 뭐 비판적 사고를 할 수 있는 발문과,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나는 앞으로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미래까지 이제 아이들이 어떻게 본인 스스로에 대해 생각할 수 있도록 네, 이러한 발문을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가장 많이 어려워하는 게 아무래도 논술입니다. 그런데 이제 무작정 써봐라 하면 아마 쓸 수 있는 아이들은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개요 작성을 통해서 처음, 중간, 끝에 이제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야 되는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독후감을 쓴다라고 한다면 독후감이라든지 논설문, 설명문 같은 경우에도 다 그 각각의 장르의 지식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독후감 같은 경우에는 뭐 처음 부분에 책을 읽게 된 동기, 그리고 계기, 자, 이런 부분들은 자신의 어떤 진로나 흥미에 맞게끔 쓸 수 있도록 지도를 하고 있고, 중간 부분에는 간단한 줄거리 정도 적게 하고, 그리고 나서 본인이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이 어딘지, 왜 그게 인상 깊었는지까지 정확하게 확인을 하고, 또 그 부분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구절이 어떤 건지 인용하면서 글을 쓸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 부분에는 이제 아이들이 꼭 표현법을 또 많이 어려워하는데 속담이라든지 또는 관용 표현이라든지 사자성어 같은 것들을 매주 이제 과제로 제시합니다. 그래서 그 상황 맥락에 맞게 그러한 속담이나 관용 표현들을 꼭 하나 넣어야지만 네, 이제 과제가 끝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요약 정리하면서 독후감을 읽고 느낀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본인이 이 책을 읽고 앞으로 어떤 걸 해야 되는지 향후 계획까지 적도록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책을 열심히 읽겠다 이런 추상적인 것이 아니고 내가 일주일에 책을 몇 시간 읽겠다, 또는 이와 관련된 도서 목록표를 작성하겠다, 또는 친구들과 독서 토론을 하겠다, 이런 것들, 이런 활동들을 구체적으로 쓸 수 있도록 합니다. 또 이런 활동이 구체적으로 들어가야 이제 학교에서 하는 그런 수행평가라든지 이런 데서 점수를 높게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처음, 중간, 끝 개요 작성을 하게 한 후에 이제 글쓰기에서 조금 살을 붙여서 쓰게끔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반 아이들 모두 개별적으로 1대1 피드백을 하면서 내용, 조직, 표현으로 나누어서 이제 아이들에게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너무 내용이 부족하면 조금 이런 부분을 더 추가하면 좋겠다. 그리고 또는 문장이 너무 길거나 또는 맞춤법이 틀렸거나 그리고 표현이 그 상황에 적절하지 않거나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피드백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하면 아이들이 뭐 한 처음, 중간, 한 2, 3주 정도는 조금 많이 어려워하지만 4주 정도 지나면 어떤 형식적인 것이 이제 좀 익숙해져서 이제 본인이 이제 글을 쓸 수 있다는 어떤 자신감도 생기고 또 본인의 어떤 그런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표현력도 생겨서 저는 이 독서 논술이 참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2학년 돼서 이제 내신을 많이 걱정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1학년 때는 자유학년제라고 해서 이제 수행평가 위주로 이제 평가를 했다면 2학년 와서는 이제 국어 지식과 관련된 지필평가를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히 보시면 기초를 일단 튼튼하게 다져야지만 이제 아이들이 어떤 그런 국어 능력이 오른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문학, 비문학, 문법. 그래서 저희가 문학 같은 경우에는 현대와 고전을 골고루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이제 고전을 많이 어려워하는데 최대한 우리말로 바꿔서, 네, 그리고 아이들이 꼭 알아야 되는 그런 필수 고전 작품을 선정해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비문학 같은 경우에는 사실 독해 능력이 이제 국어 능력의 거의 모든 것이라고 해도 이제 과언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과학기술, 예술문화, 사회경제, 다양한 어떤 그런 제재들을 선정해서 아이들이 이제 어떤 지문을 만나더라도 정말 고생하지 않고 잘 독해할 수 있도록 이제 그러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것들을 그냥 아이들에게 풀고 답만 맞추는 것이 아니라 문단별로 중심 내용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문단에서 어떤 것이 핵심인지, 어떻게 읽어나가는지 저의 사고구슬을 통해서 아이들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법 같은 경우도 이제 아이들이 사실 많이 어려워하는 부분입니다. 네, 이제 1학년 때는 언어의 본질, 그래서 뭐 사회성, 역사성 또는 어휘의 체계, 그리고 품사 이렇게 세 가지를 배우는데 언어의 본질이라든지 어휘의 체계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냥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1학년 때 배우는 이 품사가 너무 중요합니다. 이 품사를 이제 하지 못하면 2학년 때 그리고 3학년에 이제 연결되는 이런 교육 과정에 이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저희가 품사는 특히 신경 써서 수업을 하고 있고, 이론뿐만이 아니라 한 두 달에 한 번 정도의 어떤 문법 1학년 아이들, 2학년 아이들 전체 문법 테스트를 할 수 있을 만큼 1학년 때 배웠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복습하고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학년 같은 경우에는 담화의 특성과 1학기 때는 담화의 특성이 이제 들어가고 이제 학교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보통 한글 창제 원리와 맞춤법 그리고 표준 발음법은 2학기 때 내신 시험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정말 아이들이 어려워, 이제 물론 시간이 좀 필요하겠죠. 네, 그래서 이제 시험에 닥쳐서 문제를 풀게 되면 많이 좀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래서 조금 미리미리 이제 아이들과 함께 문제풀이 하면서 적응할 수 있도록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저희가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이 표준 발음법과 맞춤법은 이제 고등학교 1학년 이제 교육과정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2학년 때 이런 부분이 학습 결손이 만약에 생긴다면 고등학교 가서도 아마 고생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미리미리 대비하고 아이들에게 어떤 학습이 왜 중요한지에 대한 중요성을 깨우치게 해서 동기도 조금 올려서 본인 스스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어떤 그런 생각이 들게끔 그렇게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뿐만 아니라 언어의 본질부터 어문 규정 그리고 중세 국어까지 일단은 교육과정에 나와 있는 문법을 전반적으로 다 훑어봅니다. 물론 이제 아이들이 너무 어려워하는 부분은 아이들의 어떤 수준에 맞춰서 난이도를 조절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중등 수능 국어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기본적으로 꼭 알아야 되는 어떤 그런 작품들을 모의고사나 또는 수능 그리고 고등학교 교과서, 중학교 교과서에서 많이 나오는 다루는 이제 그런 작품들 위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1, 2월 1과정이죠. 1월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문법은 그 순서대로 음운 체계부터 담화까지, 그리고 고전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고대 가요부터 그리고 고전 운문뿐만 아니라 산문도 같이 골고루 다룰 거고요. 그리고 현대 같은 경우에도 10년대부터 30년대 주요 작가들의 주요 작품을 살펴보면서 작품을 분석하고 그리고 또 이 작가의 어떤 중요한 특징이 무엇인지 네, 그렇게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 독해는 매주 골고루 다양한 영역들을 통해서 독해력을 높이는 그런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월, 5월도 같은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저희가 이제 3월 말에서 이제 4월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 첫 중간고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고사는 이제 내신 대비를 하기 때문에 그때는 수능 수업을 하지 않고 이제 중간고사가 끝나면 이제 그때 다시 저희가 이제 단어의 형성부터 문법 요소 그리고 고전, 현대 요 순서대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저희가 6월 5월 말 6월 초, 이때는 이제 또 아이들의 기말고사 좀 대비 기간이라서 그 부분을 제외하고는 한글 창제 원리부터 음운 변동, 이렇게 어떤 문법의 한 그 주기가 끝나면 다시 한번 반복하면서 문제를 조금씩 심화해서 이제 아이들의 수준에 맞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전 같은 경우에도 조금 시조라든지 가사 같은 경우도 아이들이 많이 어려워하는데 그래도 조금 아이들 중학교 수준 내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고등학교 가기 전에 어떤 기초를 튼튼히 닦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과정에서도 뭐 반복입니다. 그래서 고려 가요부터 무가, 그리고 현대는 이제 80년, 90년대 주요 작품들을 보면서 공부를 하고, 그리고 또 아이들이 이때 또 기말 대비가 있어서 또 내신 대비 같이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특히나 내신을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 아마 막막하다고 생각하는 어머니도 계실 겁니다. 저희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교재가 3권입니다. 네, 주석 교과서, 그리고 이제 실전 문제풀이, 그리고 그 해당 단원에 대한 핵심 내용을 요약해 놓은 핵심 톡톡까지 총 3권입니다. 일단 주석 교과서 학습 목표에 따라 본문 학습을 진행하고, 그리고 이제 학습 활동까지 한번 훑어보고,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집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배웠던 내용에 대해서 실전 문제풀이를 하고, 그리고 아이들이 돌아왔을 때는 네, 채점을 하면서 일단 한번 수정을 하게 하고, 이제 두 번째 틀렸을 때는 제가 피드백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스트가 참 중요합니다. 저희가 이제 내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 수업 시간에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테스트까지는 부족해서 주중에 이제 1시간 반 정도 아이들을 불러서 우리가 배웠던 그 수업 내용에 대한 빈칸 테스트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이 단순한 암기가 아니라 그 해당 범위에서 이제 아이들이 시험에 뭐가 나올지를 이제 그런 어떤 내용들을 보면서 중요도 판정을 합니다. 네, 그런 과정 속에서 아이들이 어떤 자기주도 학습 능력이 저는 더 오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본인이 스스로 공부를 하고 본인이 어렵다, 안 외워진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체크를 하고, 그리고 선생님이 어떤 부분에 빈칸을 낼까라고 저의 어떤 그런 <laughs> 마음을 상상하면서 공부를 하는 것 자체가 출제자의 눈으로 공부를 하는 그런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단순 암기라고는 생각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복습 테스트를 하고 돌아와서 정말 본인이 외운 것이 나의 것이 맞는지 수업 전에 다시 한번 복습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지필평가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네, 그래서 본인이 외웠던 것, 그리고 이제 본인이 이것을 문제풀이로 잘 이제 내 것으로 만들었는지 이런 여러 가지 어떤 과정들을 거쳐서 정말 빈틈없이 이제 아이들이 학습을 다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2중, 3중으로 네, 꼼꼼하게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 시간에 이제 복습 테스트를 보고 또 과제 수정하면서 피드백을 하고 그리고 해당 진도 학습을 하고 또 형성평가라는 것은 이제 아이들이 그 수업을 잘 이해했는지 다시 한번 테스트를 봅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제 어떤 걸 잘 이해하지 못하는지를 체크해서 집에 가서 혼자 자기 주도 학습을 할 때 이제 그 부분을 특히 유의해서 보겠죠. 그래서 저는 최대한 이제 아이들이 활동할 수 있고 아이들이 자기가 뭐가 부족한지, 학습에서 내가 무엇을 메꿔 나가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잘 파악할 수 있도록 테스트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스트 후에는 이제 본인이 그걸 왜 틀렸는지에 대한 어떤 오답풀이는 꼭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 위주로 많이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내년 중2 시간표입니다. 그래서 뭐 지금 시간이랑 같습니다. 저희가 토요일, 일요일은 지금 있는 반이고 금요일과 그 일요일 반 같은 경우에는 새로 신설을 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때 수업을 하시면 되고, 특히 저희가 이제 내년부터 어떤 것을 이제 하냐면 중2 피드백 시간이라고 해서 이제 주중에 하루 와서 수업 시간에 다뤘지만 그래도 조금 더 심화해서 봐야 될 주요 작품이라든지 아니면 아이들이 문법에서 이 부분을 좀 어려워했다 하면 그 부분에 대한 문제풀이를 다시 해서 보충의 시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그 시간에 혹시 이제 어려우신 분, 어려운 아이들은 저희가 영상 촬영을 다 하기 때문에 네, 그 점은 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이제 시간이 된다면 꼭 와서 이제 저랑 같이 하는 것이 가장 도움이 되긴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이제 1월부터 올해 여름에 이제 문법 특강을 했었는데, 네, 올해 1월에도 3주 동안 이제 문학 특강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정말 정규 수업 시간에는 꼼꼼하게 아이들 이제 수업 내용과 내용을 이제 같이 공부를 하면서 문제풀이를 하고, 그리고 정규 외 시간에는 정말 내가 이것을 잘 이해하고 선생님의 수업을 잘 받아들였는지, 내가 잘 이해했는지에 대한 어떤 그런 테스트 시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중2 설명회를 다 드렸고요. 그리고 일단은 <laughs> 이 정도까지고, 수업을 저랑 같이 이제 하게 되면, 네, 저의 수업이 왜 좋은지 아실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